가 여러분 굿모닝 오늘 아침에는 아우 웬이가 어제는 새벽에 몇 번을 깼어요 잠을 설치고 아침에 일어나서 생우유 덮여서 주려고 오늘 처음 덮여서 주려고 우유를 바로 덮여가지고 줬더니 한 모금도 안 먹고 결국에는 여기 침대. 커버에 우유 다 쏟고 해서 지금 커버 저렇게 빼서 이거 잠깐 깔아 놓은 거고 아침 먹이는데도 엄청 칭얼대고 방도바에 잠을 안 자서 그런지 지금 잠을 얼마나 잤지 한, 한 시간 조금 넘게 자고 일어난 것 같아요. 지금은 또 기분이 괜찮네요. 응. 이제 12시니까 또 점심 줘야죠. 엄마, 이제 아 이제 아 이리 와. 엄마 먹을게. 엄마 먹을 무섭다. 먹어봐. 응. 먹어봐. 맛있어. 응? 먹어봐. 응? 먹어봐. 꼭꼭 씹어봐 주세요. 엄마도 밥좀 먹자. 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, as I remember. I remember when we caught a shooting star, Yes, I remember. I remember all the things that we shared and the promise we made, just you and I. I remember. We made upon the roof that dawn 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summer? <coughs> and I remember 3시간 넘어가는데 재우려고 해도 계속 안잖아요. 엄마는 지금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이불빨래 하는데 힘들어 죽겠는데, 앉자고 고인데야3 시간이 너무 는아아 죽겠다. 신다. f u 잠을 안 자고 있어. 내가 려 내가. 아, 오늘 정말 난 생각이 없었는데 탈레도 어, 안큼해서 자. 아잉? 응? 코 자야 돼 너. 나무가 푸르러요, 푸르러. 와, 누나 가 봐. 저기 봐, 밖에가 푸르러, 그쵸? 이렇게 변해, 계절이. 프로 좋다. 하늘만 좋은 거 가르쳐 줬다. 노래가 좋네. 너왜 그래? Hidden 이거야 이거. 아픈장. 어 아, 빨리 빨리 이거고또 이거. <laughs> 어? 다른 책도 알아? 이거 다시 다못 입었는데 못 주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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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자자 이제 딴. 별로 지긴어도 <laughs> <laughs> 네, 여러분 편안 매요 내일 도봐 야. 유